비오는 날의 대저택, 여자가 쫓기고 있는데요. 알 수 없는 형체의 추적자. 아무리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결국 잡혀버린 그때 어머니의 샷건. 이 원혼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 이 마을엔 몇 년 사이 수십 명이 죽어나갔습니다. 모두 원인을 알 수 없는 의문사.
No more references to death as a person.
장례식에 나타난 남자는 조심스레 명함을 건넵니다. 바로 퇴마사 프랭크. 역시 쫓겨나는군요. 의사인 루시는 유령에 쫓기던 그 집에 왕진을 나왔습니다. 이 집 딸이 감금 중이었기 때문이죠.
Wait just a minute. Who did that to you?
까칠한 아주머니.
I know the truth.
이 마을엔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무려 열두 명이 살해된 사건. 조니 바틀렛과 그의 여친이 범인이었습니다. 남자는 체포 후에 사형당했고 범행 당시 끌려다녔다는 여친은 몇 년 전에 가석방된 상태. 그 여자가 바로 저택에 있던 딸이었습니다.
It's our anniversary this Tuesday.
퇴마사의 명함을 발견한 그때 심령현상이 발생합니다. 애나벨까지 움직이자 퇴마사에게 전화를 합니다.
Want that con man?
긍정적인 남편이군요.
Explanation for all this.
Bannister. I'm on my way.
퇴마사 신속하게 등장.
Assistant resident.
혼령의 흔적들이 넘쳐납니다.
Phoenicis. Oh, this could be insane.
Give us a sign. 출장 퇴마 비용과 함께 등장한 어, 매미손 고무장갑.
Neighborhood. Fifty dollars.
우리 부엌에 있는 게 퇴마 도구였다니.
Come on, hey.
기계를 켜고 총을 드는데 성수 물총이었습니다.
It's Hollywood.
이렇게 이렇게 쏘면 유령이 포장되어 나오고 하수구로 분쇄시키면 사건 해결.
Thank you, Bannister. You can go.
그런데 남편 이마의 숫자.
What's with the number?
Money out of us is what he's trying to do.
퇴마사에게만 보이는군요.
Move!
짓다만 집이 그의 아지트인데요. 진짜 유령이 나타납니다.
We would like to cruise with some style, man.
퇴마사 프랭크는 진짜 영능력자였고 유령 친구들과 짜고 돈을 버는 거였습니다.
About to go like Jesse on your ass.
다음날 유령 멍멍찐과 총구를 닮은 할아버지도 등장합니다.
Dog's running away with my face.
I'm sorry to hear that, Judge.
프랭크의 집 대출 때문에 더 전투적으로 일해야 할 상황이 됐습니다.
It was stupid.
부잣집에서 꼬꼬마들과 벌이는 유령 대소동.
Man.
그리고 명함은 필수죠.
I'm on my way. Oh boy.
똑같은 패턴으로 출동했지만 신문에서 저격을 당했습니다.
Please leave. Parasite, Mister Bannister, and
항의해봤지만 통하지 않는군요.
Living.
Asshole.
오늘도 이어지는 장례 행렬. 며칠 전 그 부부입니다. 죽은 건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What is happening to me?
이마에 숫자가 보이더니만 죽고 말았군요.
Corridor.
Corridor of light. Passageway to the other side.
저승으로 가지 않은 이유는 너무 억울했기 때문입니다. 자연사인데 누가 죽인 듯한 느낌. 일단 장례식은 가봐야겠죠. 군기 바짝 들게 만드는 유령 터줏대감.
Catch you later, House.
친한 반장님의 얘기를 들어보니 생전에 너무 건강해서 뭔가 석연찮다는 부검 결과
Mister Bannister.
He loves you very much.
그의 말을 전하고 며칠 뒤 남편이 생전에 예약해둔 장소에서 만난 프랭크와 루시.
Is Ray beside me?
아니, 저쪽이에요.
That you can see Ray and I can't.
I was in an accident.
사고 후에 유령이 보이게 된 거였군요.
And the conversation. Terrific.
남편에게 궁금한 건 바로 내 돈 어디 뒀어?
Oh, shit. I blew it on the... He blew it on a bad investment.
You asshole!
Just like Ray to just take the money and run. Call it.
사람과 영혼 같지 않은 현실적인 부부의 이야기.
Hey, hands off my wife!
그런데 화장실에서 만난 아저씨의 이마에 바로 다음 숫자가. 그리고 사신이 나타나 목숨을 앗아갑니다. 황천길로 향하는 피해자.
Might that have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수배가 내려지는군요.
Dead husband was having dinner with you.
연쇄 의문사 조사를 위해 에프비아이도 파견됐습니다.
Bathroom. Paranormal.
이쪽 분야의 전문가, 하긴 좀비도 만드는 남자니까요.
In it was a utility knife with a retractable blade.
그는 프랭크를 의심하는데 교통사고에서 부인은 죽었고 프랭크의 칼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Rode on a sharp car. No recollection of the events that occurred missing. But do you know what?
게다가 부인의 이마엔 숫자가 새겨져 있었죠.
Soul Collector.
그때 또 한 명의 희생자. 급히 가보지만 삼십구 번 피해자는 하늘로 향합니다.
No money for you here, Mister
편집장이 현장에 있었는데 그녀가 바로 마흔 번째.
Threatening me. He is threatening me!
그리고 사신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판사 할아버지가 총으로 저지하는군요. 그리고 유령 친구들이 소동을 부려 프랭크의 체포를 막아줍니다. 어떻게든 그녀를 구해봐야겠는데요. 아내와의 사고 지점에서 똑같이 구르고 마는 차량. 그녀는 결국 당했습니다. 엄한 사람한테 저주를 퍼붓네요. 역시 기레기.
Hello, Frank.
프랭크는 자수를 선택합니다. 오해를 풀기 쉽지 않을 텐데 말이죠.
Do with her death.
Frank!
Cozy little scene.
자포자기하며 루시에게도 거짓을 말하네요.
You communicate with you.
진실을 말해보지만 흔한 살인범의 또 다른 자아라며 몰아붙입니다.
Alter ego. Your wife!
유령 친구들이 면회로 오는데 자포자기한 상태의 프랭크.
Died long before it ever reaches trial.
루시는 그의 집을 찾아가 보는데요.
It's a dump. God, this guy's a loser.
죽은 아내와의 추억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때 저택의 모녀에게 전화가 옵니다. 몰래 잠입하는 루시. 불쌍한 딸을 탈출시켜야 합니다.
No!
아버지는 그 사건 때문에 자살했고 뼛가루를 모시고 사는 패트리샤.
The murder. In my room. Oh my God.
연쇄살인마 남친 때문에 그녀의 인생이 망가졌습니다.
It was... He was gonna kill me. You have to get out of this house.
엄마의 방에 숨은 루시. 그런데 옷장에서 프랭크의 칼을 발견합니다. 뒤이어 사신이 등장했지만 다행히 빠져나온 루시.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고 말해도 프랭크는 아직도 좌절 중입니다. 본인 곁에 있으면 다들 다치기 때문. 그런데 대기번호 사십일 번. 다행히 유령 친구들이 도와줍니다. 그들을 탈출시킨 뒤 유령 친구 둘은 희생됩니다.
One way to deal with this.
직접 유령이 되어 그녀를 지키기로 결심하는데요.
Wait!
자살 말고 다른 방법이 있었습니다.
Temperature.
저온 가사 상태에 빠지게 하는 거였죠.
twenty minutes, max, and you don't have
자신을 믿어준 그녀에게 보답하려는 프랭크. 그런데 데머스가 왔네요. 망할 훼방꾼. 황천길을 등지고 사신에게 향합니다.
어떻게든 겐세이를 놓으려는 데머스 요원. 사신도 도착합니다. 군기반장 아저씨마저 당하고 무기를 파밍해 홍군형을 내주는 프랭크.
Who are you?
사신의 정체는 바로 살인마 조니였습니다. 죽어서도 살인 기록을 세우겠다는 미친 사이코. 피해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받는군요. 악귀를 드디어 처단하려는 순간 깨어나고 말았습니다.
He's killing again.
Patricia.
곧바로 살인마 여친을 구하러 가는 루시.
Patricia!
Mother wants to go to the...
회유가 먹힌 걸까요?
Johnny Bartlett's back. I know. Now, please.
조니가 등장하고
Another nine with a broken Bundy's record.
행동이 이상해진 패트리샤.
You can come.
Just get my coat. Patronizing do-gooder.
사실 그녀도 미친 사이코였던 겁니다.
Missus Bradley?
엄마마저 이미 끔찍한 커플에게 당하려는 그때 프랭크가 혈투를 펼치며 그를 가두는데요. 애초에 남친의 뼈가루였고 이걸 정화시켜야 모든 게 끝날 겁니다.
There's a chapel in the old hospital.
병원에 있는 예배당으로 향하는 두 명. 이곳이 바로 그 사건의 현장이었습니다.
Number one.
뒤를 추적해온 데머스 요원. 이 미친 커플은 그때처럼 살인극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예배당을 찾았지만 폐쇄된 상태.
Take it.
정화시키면 살인극이 끝납니다. 그런데
Circumstances must these ashes
이런 또라이 요원. 어떻게든 프랭크를 망치려고 하는군요. 그때 대신 처리해주는 패트리샤. 도망쳤지만 둘은 또다시 잡히고 맙니다. 죽은 부인도 이들의 피해자. 끝끝내 프랭크는 당하고 마는데요. 루시가 위험한 그때 살인마 여친을 황천길로 끌고 가는 프랭크. 그렇게 셋은 저승에 다다르는데요. 저승에서 다시 만난 친구들. 그리고 사이코 커플은 끔찍한 촉수지옥으로 직행합니다.
Premium cigars.
Hello, Frank.
아내를 만나게 된 프랭크.
Just not.
하지만 곧바로 이승행이 결정됩니다.
Be happy.
이제야 신혼집을 벗어나 새 출발하는 프랭크.
Elaborate on a book about
책을 써보자는 의견도 거절합니다.
Guardian angel over there.
반장에게 붙은 유령은 바로 데머스.
He sure looks pissed.
Yeah.
근데 당신도 보여?
Go through a traumatic experience.
천구백구십육 년작 프라이트너입니다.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가석방된 여친이 위자보드로 남친의 유령을 불러내서 이 사단이 시작됐다는군요. 정말 끼리끼리 만나는 커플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바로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피터 잭슨입니다. 원래 크리프트 스토리라는 티비 시리즈의 에피소드로 기획됐지만 각본이 마음에 들어 단독 영화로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제작자가 바로 백투더퓨처 시리즈의 로버트 저메키스 감독. 영화 중에 여러 실제 살인마들이 언급되는데 살인마 커플의 모티브가 된 건 천구백오십팔 년의 찰스 스타크웨더 사건입니다. 한 커플이 광기 어린 연쇄살인 행각을 벌였던 사건인데 황무지, 올리버 스톤의 킬러, 스타크웨더 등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끔찍하니까 패스할게요. 주인공 프랭크 역의 마이클 제이 폭스도 반가웠는데요. 늑대인간이자 시간여행자이기도 한 그의 사실상 마지막 영화였습니다. 건강도 점점 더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데머스 의원 역할의 제프리 콤즈는 영화 좀비호에서의 연기에 감명받은 피터 잭슨 감독이 캐스팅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공동묘지 군기반장 유령은 영화 풀메탈 자켓의 오마주였는데 비슷한 연기를 하는 사람을 찾지 못해서 아예 그 배우 본인을 캐스팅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살인마 조니 바틀렛의 배우 제이크 부시는 실버블렛의 착한 삼촌이자 스티븐 시갈의 숙적 게리 부시의 아들입니다. 그의 여친이자 반전의 살인마였던 패트리샤 역할의 디 월리스는 관객들이 의심하지 않도록 좋은 이미지의 배우여야 했습니다. 그녀의 예전 역할은 이티에서의 엄마, 크리터스에서의 엄마 역할이었죠. 여러분은 보시면서 패트리샤를 의심하셨을지 궁금하네요. 감독 피터 잭슨도 피어싱맨으로 잠시 나왔는데 그의 아들 빌리 잭슨도 깜짝 등장시켰네요. 피터 잭슨의 브이에프엑스 회사인 웨타는 이 영화의 씨지를 위해 컴퓨터를 한 대에서 서른다섯 대로 늘렸다고 합니다. 너무 오버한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의 바로 다음 작품인 반지의 제왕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였다고 합니다. 전설의 시작이었네요. 공포영화이니만큼 감독과 제작자는 할로윈 시기에 개봉하고 싶었지만 윗분들의 뜻에 따라 여름에 개봉을 강행합니다. 그리고 흥행 성적은 좋지 않았다고 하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화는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안녕!